뭐 인간관계 반? 뭐 그 정도로 할까? 어, 이 정도면 돼. 더 이상 안 물어볼게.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하, 진짜 학원 고르기 쉽지 않다. 음. 자, 시작할게요. 자, 로그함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수를 처음 배울 때부터 지수하고 로그는 서로 역함수 관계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지수함수 배웠었잖아요. 그치? 우리가 지수함수를 정말 배울 때는 정말 이렇게 생겼다, 혹은 이렇게 생겼다, 직접 점을 찍어서 다 대입했었잖아요. 그치? 자, 근데 로그함수는 직접 점을 찍어서 배우는 게 아니라 지수함수의 역함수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해석해 볼 거다라는 거야. 알겠니? 자, 그럼 물어볼게. 역함수의 정의가 뭐죠?
음,
아, 너가 아는 대로만 대답해.
정의역과 치역이 바뀌는.
어, 완벽하게 잘 얘기했죠. 단순하게 x하고 y를 바꾸는 게 아니라 정의역과 치역을 바꾸는 걸 우린 역함수라고 하잖아요. 그치? 그럼 맞니? 자, 그럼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지수함수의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치? 그게 로그함수로 넘어가게 되면 뭘 바뀌면 돼? x하고 y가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해됐니? 그럼 생각해봐. 우리 지수함수에서 정의역이 실수 전체였던 거 기억나? 지수함수는 정의역이 실수 전체다. 기억하시죠? 그러면 로그 함수에다가 이거를 빗대어서 보면은 이 새끼는 치역이 실수 전체인 거야. 이해됐니? 어, 정의역과 치역이 바뀌었으니까. 괜찮아? 오케이. 자, 그러면 로그 함수라고 했을 때 우리는 그 로그 함수를 이렇게 정의할 거야. 로그 에이엑스라고 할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근데 우리가 지수 함수에서 했던 것처럼 밑조건이 항상 영보다 크고 일이 되면 안 돼 라고 정의를 할 거야. 이해됐니? 자, 근데 지금 주어진 이 로그 함수 자체가 뭐의 역함수다? 지수 함수의 역함수다 라는 거를 머릿속으로 알고 가셔야 돼요. 알겠죠? 그럼 진짜로 한번 바꿔볼게. 자, 그럼 내가 얘를 엑스와이 바꿔볼게. 그럼 이렇게 되겠네? x라고 하는 거는 로그 뭐가 되겠어? a의 y. 자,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얘를 바꾸게 되면 결국은 y라고 하는 거는 a의 x제곱 뭐가 돼버려? 지수함수가 돼버리죠. 맞아? 근데 우리는 지수함수에서도 밑조건이 영보다 크고 뭐가 되면 안 된다? 일이 되면 안 된다? 자, 이렇게 배웠죠. 맞습니까? 자, 근데 우리는 로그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배울 때 어떻게 배울 거다? 지수함수의 역함수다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배울 거다라는 거야. 괜찮아? 음. 자, 그럼 천천히 한번 해볼게. 자, 여기다가 이제 그림 그려볼게. 자, 첫 번째는 음, a가 일보다 클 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영보다 크고 a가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한번 보겠다는 거야. 괜찮아? 그려보자. x축. 자, y축이 이렇게 있다고 할게. 아이고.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러면 역함수를 다른 말로 하면 이렇게도 바꿀 수 있죠. y는 x에 대한 대칭. 그치? 자, 그럼 내가 y는 x라는 직선 이렇게 써볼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 괜찮을까? 그럼 내가 첫 번째 뭐를 그릴 거냐면 얘를 그려볼 거야, 민혁아. 자, y는 이의 x제곱 그려볼게. 그럼 몇 컴마 몇 지나가?
영
어, 영 콤마 일 이렇게 지나갈 거야, 승우야. 괜찮니?
네.
그럼 그림이 증가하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 따라오셨어요? 이게 지난 시간에 했던 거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얘를 뭐 할 거다? 역함수 했을 때 뭐가 될 거다? 로그함수가 될 거라는 거잖아, 그치? 그럼 로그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자, xy를 바꿔서 정리했기 때문에 y는 이렇게 될 거야. 로그 이엑스. 자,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세연아, 이 새끼가 영 콤마 일 지나갔잖아, 그치?
네.
그럼 이 새끼는 역함수 하면 몇 컴마 몇을 지나가?
콤마 영.
그치? 일 콤마 영을 지나가겠죠. 그쵸? 자, 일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이 점선에 대칭해야 되기 때문에 그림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따라오셨어요? 어, 그래서 자, 지수 함수가 증가하면 역함수인 로그 함수도 항상 뭐하고 있다는 거야? 증가하고 있다는 거야. 괜찮아? 자, 두 번째 영하고 일 사이에서 우리가 볼게. 자, 얘도 마찬가지로 x축 한번 그려주고, 자, y축 한번 그릴게. 자, 그럼 얘도 이제 점선 하나 그릴게. 자, 얘가 뭐가 되겠어, 세연아? 항등?
삼십.
항등함수 y는 x가 되겠죠? 자, 그럼 첫 번째 마찬가지로 지수함수 그릴 건데, 자, y는 이렇게 그릴게. 이번에는 이분의 일의 x제곱 그려볼게. 괜찮아? 자, 똑같이 몇 컴마 몇 지나가? 영 콤마 일 지나가. 근데 이번에는 지수함수가 증가하는 게 아니라 뭐하고 있어?
삼십.
감소하게 되겠죠? 감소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야. 괜찮니? 자, 그러면 자, 이 새끼를 역함수하게 되면 로그함수는 이렇게 생겼을 거야. 로그 밑이 이분의 일이고 진수가 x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러면 이 노란색을 기준으로 이 점선에 뭐 했을 때, 대칭시켰을 때 역함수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실제로 우리가 그리는 로그 함수는 이렇게 되겠네? 자, 영 콤마 일이 아니라 일 콤마 영 지나가겠죠. 괜찮아? 그럼 이렇게 될 거야. 자, 정확히 못 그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될 거야. 괜찮니? 자, 여기 있던 노란색이 반대편 넘어가고 여기 있던 노란색이 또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거겠죠. 선생님 괜찮니? 어, 자, 그러면 자, 이제 새로운 로그 함수를 배웠기 때문에 우리는 뭐를 따져볼 거냐? 정의역, 그리고 치역, 그 다음에 뭘 점근선 따져볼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정점까지 따져볼 거야. 알겠니? 자, 그럼 첫 번째 보도록 할게. 첫 번째 뭘 따져볼 거다? 정의역 따져볼 거다. 자, 두 번째 뭐를 따져볼 거다? 자, 치역 따져볼 거다. 자, 그 다음 뭘 따져볼 거다? 점근선 따져볼 거다. 자, 점근선 따졌으면 마지막에 뭘 찾아볼 거다? 정점까지 따져볼 거다라는 거야. 자, 민혁아, 정점이 뭐라고 했죠?
영.
자, 항상 지나가는 점, 정점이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니? 정해진 점이야. 희연이 괜찮니? 자, 그럼 우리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 밑에 거 살짝 지울게.
자, 첫 번째 정의역 봐봐. 자, 지금 이 파란색 그래프가 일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에만 그려지고 있잖아요. 그치? 그렇다는 거는 x가 어떻다는 거야? 영보다 항상 크다라는 거죠. 맞아요? 자, 근데 우리가 이 정의역은 어떻게 따질 수 있냐면 진수를 보고 따질 수 있다는 거야. 봐봐. 자, 지금 보면은 희은아, 여기에 뭐가 달려있어? 로그의 진수가 달려있잖아요. 그치? 근데 우리는 로그의 정의에서 뭐를 배웠어? 진수는 항상 영보다 커야 된다고 배웠지. 그치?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진수 x는 반드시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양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괜찮아? 이걸 가지고 뭐를 확인할 거다? 정의역을 확인할 거다라는 거야. 자, 그럼 두 번째, 지금 여기 로그 함수도 어때? 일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에서만 그림이 그려지잖아. 그치? 그럼 얘도 어떻게 돼? 정의역이 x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승우 괜찮아?
네.
자, 그 다음 치역 볼게. 자, 치역 봐봐. 로그 함수가 밑으로도 내려가고 위로도 계속 올라가잖아. 그치? 무슨 전체가 돼버려?
실수.
어, 실수 전체가 돼버려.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위아래로 올라가고 내려가니까 실수 전체가 되겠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점근선 확인해 볼게. 우리가 지수 함수의 점근선을 확인했을 때 뭐를 확인했죠? 치역을 보고 확인했죠. 맞습니까? 봐봐. 자, y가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하면은, 봐. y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치? 그럼 치역은 y는 몇이었어? 일이었죠. 맞아? 지수 함수는 점근선을 치역을 보고 확인했어. 그럼 반대로 로그 함수는 점근선을 뭐를 보고 확인하면 돼?
영,
정의역을 보고 확인하면 돼. 알겠니? 자, 그러면 x는 뭐가 돼? 영 이렇게 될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x는 뭐가 될까? 영 이렇게 되겠죠. 따라오셨어요? 자, 그 다음에 정점 한번 확인해 볼게. 자, 민혁아, 우리가 로그 함수의 정점 확인할 때 어떻게 구했어? 기억나? 자, 지수함수부터 한번 해볼까? 자, 지수함수가 이렇게 있어. 세연아, 내가 이거 정점 찾고 싶거든? x에다가 몇 대입해야 돼?
삼,
그치? 내가 뭐라고 했어? 지수가 뭐가 되라고 했어?
영,
영이 되라고 했었잖아. 그치? 그런데 우리가 로그 함수 같은 경우에는 정점 구하려면은 잘 봐. 진수가 일이 되면 돼. 진수가 일이 되면 돼. 예를 들어보자. 자, 희은아, 로그 삼의 일이 몇이야? 영이죠. 그쵸? 그럼 내가 물어볼게. 세연아, 로그 백의 일은 몇이야?
영,
그럼 승우야, 로그 백십일의 일은 몇이야? 항상 영이죠. 맞아? 아, 그래서 x에다가 일을 대입하는 게 아니라 진수 자체가 뭐가 돼야 돼? 일이 되면 된다는 거야. 알겠니? 자, 그럼 여기서의 정점은 지금 몇 콤마 몇이야? 똑같이 일 콤마 영이 되고, 두 번째 얘도 몇 콤마 몇이야? 일 콤마 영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 우리가 이걸 보고 뭘 판단하겠다? 기본적인 로그 함수를 판단하겠다라는 거야. 그럼 봐봐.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지수함수에서 뭐가 좀 바뀌었죠. 그쵸? 우리가 지수함수에서 정의역이 실수 전체고 치역이 영보다 크다라고 했었지. 이게 지금 바뀌었죠. 자, 점근선도 원래 y는 영이었잖아. 그치? 이게 지금 정의역으로 바뀌었죠. 맞아? 자, 그 다음에 원래 영 콤마 일을 지나가던 게 항상 몇 콤마 몇을 지나가? 일 콤마 영을 지나가겠죠. 다 바뀌었다는 거야. 서로 어떤 관계이기 때문에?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이해가 괜찮니? 음. 자, 이렇게 우리가 로그함수의 기본을 배웠고, 자, 그러면 자, 두 번째로 뭐 해야 돼? 우리가 평행이동과 대칭이동도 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런데 우리가 로그 함수를 가지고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할 때, 자, 그래프를 완벽하게 그릴 생각 하지 마. 이거를 보고 우리가 정의역과 치역과 점근선과 그래프 개형을 확인할 생각을 해야 돼. 알겠니? 자, 예를 보면은, 예를 들면은, 자, y는 이렇게 돼 있다고 해볼게. 자, 로그, 자, 삼에 어, 이십칠 엑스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 어? 자, 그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봐봐. 로그 삼에 이십칠은 몇이야?
삼.
삼이죠. 그럼 얘는 이걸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 로그 삼의 x에다가 얘가 더하기 삼이잖아. 여기까지 괜찮아? 어, 이걸 보고 뭘 판단하겠다? 정의역과 치역 다 판단해보겠다는 거야. 자, 첫 번째 정의역 보자. 자, 진수가 영보다 어때야 돼?
가야 돼.
어, 양수. 자, 그럼 치역은 어떻게 돼? 실수 전체. 점근선 확인해보자. x가 몇이야?
영,
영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 그 다음에 정점 찾자. 자, 정점 찾으려면 누가, 누가 일이 돼야 돼?
진,
진수가 일이 돼야 돼. x에다가 몇 대입할까?
일,
일 대입하게 되면 몇이야? 삼 이렇게 되겠죠. 맞아? 자, 그래프 개형 확인해 볼게. 자, 지금 밑이 영하고 일 사이가 아니라 일보다 크죠? 그럼 증가해, 감소해? 증가합니다. 지수랑 똑같아. 일보다 크면 증가해. 근데 아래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가 되겠죠. 맞아요? 어. 자, 하나 더 해보자. 자, y가 이렇게 있어. 자, 로그 뭐라고 할 거냐면은, 자, 구 엑스 플러스 뭐라고 할 거야? 열여덟이라고 해볼게. 마이너스 칠이라고 해볼게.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럼 우리가 첫 번째 뭐 할 수 있어? 뭐로 묶을래?
구,
어, 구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죠. 아, 여기 삼이라고 할게요. 자, 그럼 구 플러스, 아, 이거 미쳤나봐. 자, x 플러스 이가 되겠죠. 괜찮니?
네,
자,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 세연아, 로그 삼의 구가 몇이야?
이,
이니까 얘는 로그 어떻게 되겠어? 삼의 x 플러스 이에다가 플러스 이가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오 이렇게 정리 가능하겠죠. 맞아? 이념이 괜찮니? 음. 자, 그럼 이제 뭘 확인해 볼 거냐? 첫 번째 정의역 확인해 보자. 승우야, x가 뭐보다 커야 돼?
X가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아, 참, 마이너스 오,
아니요.
마이너스 이 아니, 마이너스 이 아니,
응? 어, 마이너스 이 맞아요. 그대로 대입하면 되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치역 보자. 치역은 무슨 전체?
실수
어, 실수 전체. 자, 세연아, 점근선 어떻게 돼?
영,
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맞아? 어. 자, 그 다음에 정점 확인해보자. 민혁아, 몇 대입할 거야?
마이너스 이,
자, 마이너스 몇 대입해야 돼?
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대입해야겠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로그가 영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자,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 자, 그래프 개형 확인해보자. 자, 은서야, 지금 보니까 삼이잖아. 그치? 증가해, 감소해?
어, 증가하겠죠. 그러니까 증가 감소만 하긴 해. 어, 그럼 우리가 얘가 이런 식으로 생겼구나. 어, 이거 지수함수처럼 그리면 안 되지. 지수함수의 역함수를 그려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구나. 그거까지만 판단하자. 내가 지수함수의 평행이동 할 때도 이 그래프를 완벽하게 그리려고 하지 말고 이 새끼의 성질을 판단하라고 했잖아. 그치? 그럼 너네 실제로 문제 풀었을 때 이렇게 평행이동한 거 그림 완벽하게 그리는 문제 있었어? 사실 없었거든요. 그치? 어, 얘가 점근선이 뭐고, 얘가 정의역이 뭐이고, 얘가 치역이 뭐이고, 얘가 정점이 몇 컴마 몇인지 이걸 구하는 게 더 먼저였잖아. 그치? 로그도 마찬가지야. 평행이동했다고 해서 너네가 그림을 무조건 그리려고 하지 말고 얘가 가지고 있는 정의역, 치역, 점근선, 정점 이런 것들을 먼저 판단하라는 거야. 민현이 괜찮니? 음. 자, 넘어가 될까요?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를 배울 거냐면은, 자, 설명 좀 길게 할게 그냥. 알겠지? 음. 자, 세 번째는, 자, 내가 함수 세 개를 좀 그려볼게. 첫 번째, 로그 이 엑스. 자, 그 다음에는 로그 삼 엑스. 자, 로그, 어. 자, 사의 x 이렇게 세 개를 그려볼게. 알겠니? 자, 이 세 가지의 그래프를 너네가 한번 비교해보자는 거야. 알겠니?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y축 이렇게 있을 거고요. 자, x축 이렇게 있다고 할게. x축 이렇게 있어. 자, 그럼 물어보자. 내가 얘를 노란색으로 그릴 거거든? 그럼 항상 어딜 지나가? 자, 일 콤마 영을 지나가겠죠. 맞습니까? 세연아, 이 대입하면 몇이야?
일,
일이지. 그럼 사 대입하면 몇이야?
이,
어, 이가 되죠. 그럼 얘 그래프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요렇게 그려지는 형태가 될 거야. 괜찮니? 자, 민혁아, 이번에 얘 파란색으로 그려볼게. 일 대입하면 몇이야?
영,
영이야. 자, 삼 대입하면 몇이야?
일,
일이죠. 여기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그림이 이렇게 되겠어. 근데 여기서는 얘보다 좀 더 크겠지, 이렇게. 괜찮니? 자, 그 다음 얘 그려볼게. 어, 주원아, 얘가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 로그 사의 일은 몇이야? 로그 사의 일은 몇이야? 영이죠, 그쵸? 자, 그럼 주원아, 자, 얘가 일이 되려면 x에다 몇 대입해야 돼? 어, 아니야. 얘가 일이 되려면? 그렇지, 사같죠? 그럼 사 콤마 일이니까 여기 되겠네, 그치? 그럼 그림이 어떻게 돼? 자, 곡선이긴 하지만 이런 식의 곡선이 될 거야. 자, 근데 문제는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되겠죠. 괜찮니? 어. 자, 이게 그림을 잘 봐야 되는 게, 봐봐. 지금 밑이 커진다고 해서 무조건 함수값이 작아져, 세연아? 지금은 작아지잖아, 그치?
네,
근데 문제는 영하고 일 사이에선 커지고 있지.
아, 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너네가 이거를 글로 외우기보다는 그림의 형태를 기억하라는 거야. 봐봐. 음, 어. 자, 그냥 로그함수가 이거라고 해볼게. 괜찮니?
네,
자, 근데 밑이 점점 커질수록 그래프가 어떻게 돼? 자, 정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되겠죠. 맞니? 어. 자, 오른쪽으로 갈수록 작아지겠지만 왼쪽으로 갈수록 오히려 커지겠죠. 괜찮아? 이런 그래프 형태를 비교하라는 거야. 민혁이 괜찮아?
네,
자, 그럼 두 번째는, 네 번째는 뭐 볼 거냐면 이런 거 볼 거야.
자, y는 자, 로그 뭐라고 돼 있어? 자, 이번에 이분의 일 x라고 할 거고, 그 다음 거는 로그 자, 삼분의 일의 x라고 할 거고, 자, 그 다음 거는 로그 사분의 일의 x라고 할 거야. 자, 이번에는 진분수가 밑일 때 비교하는 거죠. 괜찮니? 자, 그럼 여기서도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될 거야. 자, y축 이렇게 있을 거고 x축이 이렇게 있을 거라고 할게. 자, 제가 다 해볼게요. 자, 세연아, 일 대입하면 몇이야?
영,
영. 자, 이 대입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일 맞아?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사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그럼 그래프가 이런 식이 될 거야. 괜찮니? 자, 파란색 갈게. 자, 일 대입하면 당연히 영이고, 자, 삼 대입했을 때 일이 되겠죠. 맞아? 그럼 얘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 자, 세연아, 이번에도 일 대입하면 영 되는 거 맞아? 사 대입했을 때 뭐가 돼? 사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래프가 자, 요런 식의 그래프가 될 거야. 괜찮아? 어, 지금 진수가 어떻게 될수록, 진수가 작아질수록, 그치? 그래프가 어떻게 돼가고 있어? 얘를 중심으로 오히려 이렇게 되고 있죠. 아니? 따라왔니? 어? 그러니까 이거 너네가 그래프를 보고 진수가 어떻게 변하냐에 따라 그래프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판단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럼 내가 이제 물어볼게. 예를 들면 이런, 이런 문제가 나온다는 거야. 내가 오늘 이거에 관련된 문제를 막 풀, 풀라고는 안 할 거거든? 근데 할 줄은 알아야 돼. 자, 그래프 두 개가 있어. 자, 첫 번째 그래프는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두 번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다고 할게. 얘를 F라고 하고 얘를 G라고 할게. 이해되니? 근데 식이 두 개가 나온 거야. 첫 번째는 로그 사분의 일의 x라고 돼 있고, 자, 두 번째는 로그 팔분의 일의 x라고 돼 있어. 자, 그럼 물어볼게. 세연아, 둘 중에 누가 F야?
팔, 팔분의 일.
어, 얘가 F인 거야. 얘가 더 작아질수록 X축에 가까워져. 알겠죠? 이해되니? 어. 자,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승우야? 사분의 일이 몇 x가 돼? 지엑스가 되겠죠. 괜찮니? 어, 이런 식으로 비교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오늘 너네한테 이걸 풀라고는 안 할 거야. 근데 설명을 해줘야지, 그치? 괜찮아? 자, 그럼 생각해봐. 봐봐. 봐봐. 증가함수일 때 밑이 커지면 어떤 축에 가까워?
X축.
X축. 봐봐. 자, 진분수일 때 밑이 작아지면 어떤 축에 가까워? 그치. 이해되니? 어. 자, 그래서 이거를 굳이 정리하자면, 자, 첫 번째 케이스는 밑이 누구보다 클 때? 일보다 클 때, 그치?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밑이 어디하고 어디 사이일 때? 영하고 어디 사이일 때? 일 사이일 때. 이렇게 되겠죠. 괜찮니? 그럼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자, A가 커질수록 어떤 축에 가까워진다? X축에 가까워진다라는 걸 말하고 싶었다는 거야. 이해되니?
일보다 클 때. 자, 그럼 만약에 진분수일 때는 오히려 반대야. A가 작아질수록 어떤 축에? X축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어. 그럼 우리는 비교할 수 있다는 거야. 내가 한 번 더 말해볼게. 자, 민엽이한테 말해도 돼? 자, 민엽아. 자, 로그. 자, 구십 엑스가 있고요. 로그. 자, 삼 엑스가 있어. 누가 더 X축에 가까워?
구십,
그치. 일보다 클 때는 커질수록 X축에 가까운 거야. 알겠죠? 그럼 만약에 구십분의 일, 삼분의 일이라고 해보자. 그럼 누가 X축에 가까워?
분의 일,
누가 X축에? 그치. 작아질수록. 그치. 얘가 더 작잖아. 삼분의 일보다 구십분의 더 작잖아. 그치? 그럴수록 어떤 축에 가깝다? X축에 가깝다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어. 자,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그림으로 이해하는 거고요. 글로 적었을 때는 같이 동시에 이해하시면 돼요. 괜찮죠? 자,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좀 더 깔끔하네? 그치? 이해됐니? 어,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뭘 비교할 수 있다? 위치에 따라 그래프를 비교할 수 있다는 거야. 괜찮아? 민엽이 괜찮아? 어, 둘 다 괜찮아요? 어. 자, 그럼 요거 지우고 우리가 마지막에는 뭐 할 거냐? 사실 마지막엔 이거야. 최대값, 최소값 하는 거예요, 그냥. 알겠죠? 최대값, 최소값 하는 건데. 승우 해도 돼?
네.
응, 승우 좀 화난 것 같은데.
아니.
자, 볼게요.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제 최대 최소 구하는 건데. 자, 솔직히 말하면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거랑 크게 다를 거 없습니다. 알겠죠? 자, 첫 번째는 뭐냐면요. 이런 꼴이야, 그냥. 단순하게 로그 에이엑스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거야. 그럼 생각해봐. 자, 우리가 로그 함수가 점근선을 기준, 점근선을 기준으로 항상 뭐 할 때가 있어? 증가할 때가 있고요. 점근선을 기준으로 항상 뭐 할 때가 있어? 감소할 때가 있겠죠. 그럼 만약에 태연아, 구간이 만약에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주어졌다라고 하면 누굴 대입해야 최대야?
더,
어, 이미 다 알잖아, 그치? 그러니까 중간에 이상한 거 대입할 필요 있어, 없어? 없지. 자, 얘는 만약에 내가 감마부터 델타까지라고 할게. 그럼 순간 뭘 대입해야 최소야? 델타 대입해야 최소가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려운 게 없어요. 사실 시험에도 안 나오겠지, 그치? 그럼 사실 실제로는 뭐가 나와? 두 번째는 이거지. 자, y는 로그 a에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에프엑스라고 하는 몇 차 함수?
선,
이 차 함수 들어가는 거지, 그치? 이해됐어? 어, 그럼 여기에 이 차 함수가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저번에 한 것처럼 이미 푸는 방법은 정해져 있어. 누구의 최대 최소? 요 새끼의 최대 최소 구하고, 자, 마지막에 누구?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면 그게 끝이야. 알겠지? 어. 자, 그럼 세 번째는 뭐가 되겠어? 이번에는 어떤 형태로? 로그를 치환해서 몇 차 함수가 되는 형태야, 세연아?
선,
그치, 이차 함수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얘는 마찬가지야. 첫 번째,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치환했을 때 생기는 몇 차 함수야, 세연아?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면 된다는 거야. 괜찮아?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지수함수도 그렇게 배웠던 거 아니야? 그치? 그냥 기본적인 지수함수 최대 최소 구하고 이 차 함수 치환해서 한 다음에 지수함수 하는 거, 그 다음에 로, 아, 맞아. 지수 치환한 다음에 이 차 함수 최대 최소 구하는 거 세 개 있잖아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지수함수, 로그함수 공통적으로 마지막에 뭐가 있냐? 자, 산술기하 평균 활용하는, 네, 산기평, 산술기하 평균 활용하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어, 요거는 아마 금요일날 진행할 거예요. 알겠죠? 근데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알겠니? 어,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로그함수 좀 설명 마무리 할 거고요.